오늘은 알아차리고 바라보는 존재를 말이나 글로 완전히 전달하기 어려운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지적인 이해나 개념이 아니라 직접적인 체험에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이 존재는 생각, 감정, 몸의 감각을 판단 없이 그대로 바라보는 순수한 관찰자로서 이를 이해하려면 단순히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통해 직접 느껴야 합니다. 쉽게 말해 이것은 누군가가 물의 차갑고 부드러운 느낌을 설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정교하게 표현하더라도 실제로 물을 만져본 경험이 없다면